마지막으로 원인 모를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데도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암이 신체 대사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일대학교 의과대학 보고서에 따르면 원인 모를 체중 감소는 암의 초기 징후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고단백 영양제나 오메가3가 도움이 됩니다. 고단백 영양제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오메가3는 항염증 효과로 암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는 하루 1000ml 정도 권장합니다. 특히 체중 감소가 있을 때는 충분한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단백 식단을 식단에 포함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닭가슴살, 콩류, 그리고 두부 같은 음식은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체중 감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서 식단을 관리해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보카도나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추가를 하면 몸에 에너지를 제공해서 체중 감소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